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야외에 가면 큰 도로가에 많이 심어져 있는 큰 금, 큰 금계국이란 꽃이에요. 이것은 길, 도로변에 아주 많이 서식을 해요. 그러지만 일반인들은 이 꽃이 무슨 꽃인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꽃, 금, 큰, 큰 금계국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매운맛이, 매운맛이 있고 성질은 평하다 그랬어요. 지방류, 단백질, 당, 비타민 C 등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것은 강심작용, 이뇨작용, 한방에서는 그렇게 사용한다네요. 혈액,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고 어혈을 풀어주고 염증과 몸의 붓기에 도움을 준다. 이것도 길 도로에 많이 심어진 꽃이지만은 아주 이것도 효과가 생각보다 많네요. 항산화 작용, 비타민 C가 함유해서 항산화 작용이 확실히, 확실히 되는가 봐요. 청열, 해독 효능이 있어 독을 제거하고, 이건 독을 제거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 봐요. 타박상, 베인 상처, 종기에 꽃을 짓이겨 팍팍 찧어서 짓이겨서 바르면 된다네요. 이것은 꽃차로도 활용, 활용하고 꽃청, 꿀 속에, 꿀 속에다 재놨다 사용도 한가 봐요. 그 다음에 이것을 물, 뜨신 물에다가 우려내서 목욕을 하면 좋은가 봐요. 이것은 꽃을 그늘에 말려, 말린 다음에 볶아서 꽃차로 이용하면 좋은가 봐요. 이것은 큰 길에서 많이 피는 노란색 꽃이에요. 이것은 금계국이 아니고 큰 금계국. 금계국은, 금계국은 여기 가운데가 보라색 빛이 옆으로 있어요. 그것이 금계국이고, 큰 금계국은 이것이 다 노랗게 돼 있어요. 이것은 그러니까 큰 금계국이에요. 그러니까 금계국하고 큰 금계국하고 좀 차이가, 차이를 알아야 돼요. 안에가, 안에가 이렇게 보라색 같이 좀 색깔이 틀린 것은 금계국, 이것은 큰 금계국이에요. 그러면 큰 금계국 효능과 구경은 여기까지입니다.